코봉아 놀자.
놀자.
안녕하세요, 코봉아 놀자의 코봉이.
코면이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놀이 뭘까요?
너무 궁금해요.
궁금하시죠? 요술봉 어디지? 여기 있구나. 요술봉 여기 있구나. <laughs> 오늘의 놀이 나와라 뿅!
뿅!
자, 그러면 새우의 별난 하우스 구경해볼까요? 새우가 무대에 서 있네요.
좋아요. 와.
무대에서 노래 좀 부탁드려요. 노래하자. 어떤 노래요?
와, 랩까지?
뭐 볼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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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노래를 할까요? 다 같이 짝짝
와. 짝짝. 짝짝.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와, 역시 별난 하우스인데요.
와.
그러면 주방부터 구경을 가볼까요? 주방에 가면 뭐라고?
좋아요. 와.
또? 또 먹어!
어, 돼지.
<laughs> 자, 밥을 먹었으니까 잠을 자볼까요?
<laughs> 네.
자, 오! 코 건다!
우와.
눈도 감은걸요? <laughs> 우, 잠꼬대도 하고. 자, 이제는 잠을 잤으니까 볼일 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신나지?
네.
짜자잔. 어?
어?
뭐야? 방구!
와!
아! 어? 방구!
방구쟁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아!
<laughs>
<laughs> 한 번 더! <laughs> 자, 응가를 했으니까 씻어볼까요?
깨끗하게.
어, 와, 물소리가 나면서 아, 깨끗하게 씻고 있어요, 새우가.
오, 물소리가 나요. 음, 깔끔한 새요.
아, 좋다. 자, 새우 씻었으니까 또 배고프지?
아, 또 먹어?
<laughs> 자, 냉장고를 열어보면 짜라라란, 와, 음식들이 가득해요.
<laughs> 와, 가득하다.
야, 새우집은 이렇게 좋구나.
진짜 좋다.
자, 냉장고를 닫아주고 다.
문을 꽝 닫고.
자, 새우집을 다 둘러봤어요.
네.
새우 다시 무대에 서면서 또 즐거우니까 노래도 하고.
<laughs>
우후!
와!
야, 야, 노래 들어봅시다.
유세요. 여.
손뼉을 짝짝
손뼉을 짝짝.
짝짝 짝짝.
짝짝.
와, 새우의 별난 하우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역시 새우는 최고.
새우 최고.
<laughs>
혹시 그거 아세요?
뭐야?
새우가 주방, 변기, 욕조, 무대 이 순서대로 지나가면은 히든송을 불러준대요.
음, 음, 어? 어, 네. 히든송을요?
네.
자, 그럼 들어볼까요?
좋아요.
주방.
그 다음에 변기.
그 다음에 변기. 어?
어.
어, 냄새 냄새.
<laughs> 그 다음엔 욕조.
욕조. 자, 욕조로 갔다가 히든송 궁금한데요.
궁금하죠? 마지막으론 무대로 올라가면 돼요.
네. 무대로 가볼까요?
좋아요.
슝. 오! 어, 이거 뭐예요?
방귀송이에요.
와!
와!
우리 들어볼까요?
좋아요.
와!
와!
역시 새우 집은 최고!
최고!
<laughs> 말하는 새우의 별난 하우스 어떠셨습니까?
진짜 별났어요.
진짜 재밌었죠?
네.
우리 친구들도 새우집 꼭 놀러가 보세요.
<laughs> 약속.
<laughs> 다음에도 좀 더 재밌는 놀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거봉아 놀자.
자.